딸기 케이크가 맛있나 봅니다. 케이크 사진들을 보니 분명 케이크 맛집이겠죠? 무슨 글씨체인지 다운받고 싶네요. 입구부터 발리 식물들이 와우. 근데 발리 비누 느낌? 붙어있네요. 스티커 안 파나요? 비주얼 다 이쁘네요. 발리 느낌 필터 장착해봅니다. 발리 비누빵, 케이크. 일반 폰카로 찍은 풍경입니다. 저 앞 사진관 초원 사진관이 생각나네요.
유나님은 뭐 하고 계실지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또 봐요.